자, 시작합니다. 뭐야? 뭐 하는 거야? 창문을 왜 열어?
환기시키기에
환기가 왜 필요하지?
그런가요?
자, 에이원식 어, 이율을 R로 해서 그 다음에 N년 또는 N개월, 자, 이렇게 입금을 한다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기수불과 기말불의 원리합계가 다르다까지 우리가 저번 시간에 선생님 이거 증명해줬죠. 그죠? 그리고 여기서 문제 자주 나오는 세 가지 유형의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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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가 나온다까지도 얘기를 해줬죠. 그죠? 그리고 기수불과 기말불을 어, 우리가 저번 시간에 다뤘었습니다. 자, 기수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었어?
연초에.
어, 연초에. 그 기수불은 연초에 넣는 거고 기말불은 연말에 넣는 건데, 기수불 같은 경우에 공식이 어떻게 됐었어? 기억 안 나?
R분의 A 일 플러스 R
R분의 A 일 플러스 R
그다음에 또 일 플러스 R N
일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맞나요? 네, 등비수열 공식 그대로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기말불 같은 경우 어떻게 됐어요? R분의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다라고 기수불과 기말불을 이렇게 우리가 어, 썼었습니다. 됐나요? 네. <clears throat> 뭐 저번 시간에 복수, 어, 증명해줬으니까 바로 문제 들어가도록 합니다. 자, 백사 번 문제 봅니다. 자, 연이율 오 퍼센트라고 얘기했으면 R을 영 점 영오라고 하라는 거고요. 일 년마다 복리로 매년 초에 라고 얘기했으면 기수불 쓰라는 겁니다. 백만 원씩이라고 얘기했으면 A는 백만 원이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십 년 동안 적금했을 때 라고 얘기했으면 N에다가 십을 넣으라는 거고요. 십 년째 말에 원리합계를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요거 또, 또 세우기만 하면 되는 게 이거는 그냥 단순 계산이야. 알겠죠? 자, 그러면 영 점 영오 분의 기수불이기 때문에 첫째 항에 단위를 만 원으로 할게요. 기수불이기 때문에 첫째 항에 공비가 붙어요. 그래서 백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오라고 해주면 되고요. 됐나요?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영 점 영오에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. 어. 자, 그러면 영 점 영오 분의 자, 백 곱하기 일 점 영오 곱하기 일 점 영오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. 자, 요렇게 만들어 주시면, 자, 일 점 영오의 십 제곱을 니네 보고 시킬 또라이 새끼는 없을 거예요. 지금 여기 보면은 일 점 영오의 십 제곱은 일 점 육삼이라고 해라 라고 얘기했으니까 일 점 영오의 십 제곱 대신에 일 점 육삼 넣어서 계산하면 됩니다. 소수 곱하기 소수, 소수 빼기 소수가 있고 막 소수 곱하기 소수가 생기지만 이 정도는 해줘야 돼요. 알겠죠? 이 정도는 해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어! 끝났어 단원. 갸꿀.